안녕하세요. 박채윤 유튜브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저기 어, 분홍 립스, 분홍 립스틱 송윤아 씨 맞나? 그거 수, 송윤아 씨의 분홍 립스틱 되는 화장 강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처음에는 어떻게 그걸 강의하지? 해서 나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했는데 그냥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저도 원래 빨간 립, 빨간 립스틱이 있고 뭐 예를 들면은 이렇게 어, 분홍 립스틱 있으면 저는 주로 빨간색보다는 분홍색을 주로 많이 바르거든요. 이게 좀 화사해 보이잖아, 사람이. <laughs> 이게 좀 이렇게 좀 이뻐 보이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 저 여자들 여자들은 보통 어떻게 여자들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아, 날씨 되게 덥다. 여자 여자들만 다르긴 하겠지만 짧게 짤막하게 한번 찍어볼게요. 일단은 짤막 동영상이니까 어 빨간색도 제가 하도 이제 발라봤는데 어 빨간색도 좋고, 아니, 빨간색은 아, 지금 아시겠지만 분홍색이 강력해 그랬지. <laughs> 아무튼 어 뭐 빨간색 같은 경우는 보통 어 뭐지 그거 뭐야 뭐 약간 좀 약간 좀 백설공주 느낌 뭐 그런 느낌 뭐 그런 건데 분홍색 립스틱은 이게 보면 이렇게 바를 때도 엄청 간단하게 바로 바르는 팁, 팁이 있다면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 거울 없나? 아, 거울이 없나? 아무튼 거울이 없네. 아무튼 거울 없어도 돼. 거울 세고 거울이 있으면 더 좋은데 아 코볼 코딱지 아 뭐야 뭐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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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다이소에서 산 거 같은데 다이소 광고하는 건 아니고 그냥 색깔이 뭐냐면은 잠깐만요. 닦고 초초스랩 스위치 온 벨벳 립 틴트 해가지고 청순코랄 색깔이 청순코랄이에요. 보, 보, 보여드릴까요? 보이나? 폰카라서 안 볼 수 있는데 청순코랄이거든. 색깔이 청순코랄이래요. 청순코랄. 그래가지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니베아에서 나온 피치 색깔 복숭아 색 피치. 피치 색깔 피치라고 그냥 보여요. 피치. 그리고 이거는 추추 이, 이, 이런 것도 있는데 추추 초초스레 스위치온 실키 립스틱 상큼 오렌지 상큼 오렌지 상큼 오렌지라는 립스틱이 전 보통 이런 걸 쓰거든요. <laughs> 근데 딱 봤을 때 약간 이렇게 약간 불, 분홍색 빛 나는 거 있잖아요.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파스텔 느낌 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이거 사다가 그냥 이렇게 바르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음, 음. 이렇게 바르기만 하면 되고 이렇게 닦아주고 끝에도 닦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입술 아래도 다 닦아주고 이게 완성이 완성. <laughs> 다른 거 없어요 진짜. 이게 끝이고 살짝 그 마늘한 느낌 나는 그 소문의 그, 그 립스틱의 그 립스틱의 그 정체가 바로 이런 거였답니다라는 <laughs> 찍어보려고 한번. 저도 하도 평소 화장할 때 이렇게 화장할 때 뭐 오늘은 무슨 색깔 바를까 고민하다가 아 빨간색 바를까 오늘은 분홍색 바를까 이러 이러면은 어, 분홍색 바르고 싶은데 아 빨간색 발라야 되나 이렇게 고민 많이 하고 환청 막 들리고 막 아, 막, 막 그러면은 화장 방해되잖아. <laughs> 그래서 강의 한번 찍었어요. 그래서 막 예쁘지도 않은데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발라 이런 이런 색 보이죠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음. 그리고 제가 이런 이런 근데 가끔씩 분홍색이 지겹잖아. 지겹거나 아니면 <laughs> 저기 할 때는 빨간색도 있어. 빨간색도 이렇게. 아무튼 그럼 여러분 안녕.